이번 영상에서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그럼 우리 곱셈 공식을 이용한 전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 2x 플러스 y 곱하기 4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여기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요렇게 나온다면 여기에 좀 해당되는 곱셈 공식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거를 전개하면 이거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렇게 됐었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a하고 b 자리에 각각 뭐가 들어왔는지 먼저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지금 a 자리에는 그렇죠? 2x가 들어와 있고요. 지금 b 자리에는 y가 들어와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오른쪽 괄호가 서로 맞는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a 제곱을 했을 때 이거는 2x의 제곱이니까 4x 제곱이겠네요. 그렇죠? 다음에 b 제곱은 y 제곱이고요. 그리고 a 곱하기 b는 여기 2x 곱하기 y이기 때문에 2xy가 되는데, 자, 보시면 어떤가요? a제곱이 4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y 여기 들어와 있고요. 플러스 y제곱도 정확하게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 공식과 지금 똑같은 식이 들어왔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의 전개식은 그럼 이 식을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a의 제곱, 즉 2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2는 3번 곱하면 8이 되니까 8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공식 외워가시면서 한번 해보시고요. 자, 2번 문제 볼까요? 3x-2y 곱하기 9x제곱 더하기 6xy 더하기 4y제곱인데, 자, 그렇다면 여기에 맞는 곱셈 공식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에서도 a-b 곱하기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 이게 있겠죠? 이거 전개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맞춰볼 때 우리가 a 자리에는 지금 3x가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체크해 봅시다. A 자리에 3x 그리고 b 자리에는 2y가 지금 들어와 있죠? 자, 그렇다면 여기가 서로 맞는지 확인을 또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a제곱은 여기 3x를 제곱하는 거니까 9x 제곱이고요. 다음에 a 곱하기 b는 3x 곱하기 2y 하면은 6xy가 되고요. 다음에 b제곱은 2y를 제곱하면 4y 제곱. 그래서 이게 지금 딱딱 맞게 들어와 있죠? 자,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은 전개를 했을 때 그럼 a 자리가 3x니까 여기 3x, a 세제곱 마이너스 2y의 세제곱. 자, 그래서 3은 세제곱을 하게 된다면 27이기 때문에 27x 세제곱 마이너스 2도 여기서 세제곱을 하게 되면 8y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어렵지 않죠? 자, 세 번째 거 볼게요. 굉장히 길죠? 자, 이렇게 굉장히 긴 전개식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쵸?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볼까요? 자, 일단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괄호 닫고, 그렇죠. 곱하기 각자 한 번씩 제곱한 게 들어와요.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그 다음에 한 번씩 곱한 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bc. 자, 이렇게 전개가 된다면 이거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그럼 a 대신에 x, b 대신에 y, 지금 c 자리에 1이 들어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a를 제곱했을 때는 당연히 x 제곱이고요. 다음에 b를 제곱한다면 y 제곱, c는 제곱하면 1이 되죠? 그리고 a, b, a, c, b, c 한번 딱딱 구해보면은 a, b는 a 곱하기 b, x 곱하기 y이기 때문에 x, y가 나오고요. 다음에 a 곱하기 c는 x 곱하기 1이니까 x. 다음에 bc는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Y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대조를 해본다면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뭐 마이너스 ac 이렇게 딱 맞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준식도, 주어진 식도 어떻게 전개가 되면 될까요? 그렇죠? 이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a, b, c니까 여기선 x 곱하기 y 곱하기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3xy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곱셈 공식이랑 대조를 해가면서 이렇게 바로 구해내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세 문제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